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포켓몬 야생을 가져와 봤습니다. 저번에 저희가 이 프리저, 프리저, 또 다른 프리저 이 친구를 잡아왔죠. 이 친구가 가라르 버전 프리저라고 하더라고요. 어, 맞아. 뒤에 있는 이 친구가 원래 일반 폼 프리저. 얼음 지형에 있는 수호신을 만나면서 이 친구를 얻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저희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라서 일단은 야생을 해봐야겠죠? 그러면 바로 농사를 해보러 가자구.
다리님 이거 봐봐요.
음?
스킨 바꿨어요.
어, 그렇네. 뭐야. 어, 이쁘다. 교복이야?
네.
뭐야, 나도 교복인데.
음. 너는 교복이구나. 맞네.
이제 알았어? 섭섭하게?
어, 살짝, 살짝 너는 뭐 느낌이 전쟁 중인 교복인 것 같아.
뭐야?
난 뭐 같아?
형?
아, 백수 아저씨.
야, 이 옷, 이, 이 옷이 얼마나 이쁜데.
아니, 나 안 이쁘다고 한 적 없는데?
그러면 수박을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수박! 부셔! 수박을 다 캤고요. 어, 나 인벤토리 왜 이렇게 많아? 이 수박을 다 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전룡 뭐야? 잡아야지. 잡았다. 뭐 물제트 하나밖에 안 주네. 다 버려. 수박을 다 팔아주겠습니다. 실버 한 여덟 개 벌었네요. 골드 하나 나왔다. 골드 하나, 실버 여섯 개. 아, 돈 벌어서 이제 뭐하지? 럭키블럭 하는 건 손해인 것 같아. 일단은 프리저 레벨이 지금 칠십이기 때문에 이 프리저를 레벨업을 시켜주고 기술을 배워줘야 돼요. 냉동빔 좋지. 냉동빔 배워주자. 오, 레벨 팔십팔. 기술매니아. 프리저 보자. 얼음뭉치가 선제 공격을 무조건 하거든요. 사라기 눈을 빼주고 배우자. 오케이, 됐어. 아니, 여기는 또 뭐야? 경비원 눈사람. 눈사람 동산?
뭐야?
오, 탈출한다, 탈출한다.
못 나가, 못 나가 너는.
안 돼, 몸으로
아.
탈출한다.
막아. 블로킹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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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됐다, 가자.
가짱.
얘 뭐야? 적절한 트레이너? 여행 중인 트레이너. 반갑네. 나는 여행을 이 년째 하고 있는 트레이너라네. 이 년 동안 온 지형을 다 돌아다니며 새로운 전설을 발견하였네. 파이어라고 알고 있나? 파이어는 새로운 전설이 아니지. 그럼 흙이어라고 알고 있나? 어?
어?
예?
당연히 모르겠지. 그냥 알려주면 재미없으니 날 이기면 알려주겠네. 왜 뭐야, 싸움 걸렸어.
응?
뭐야?
갈가부기 레벨 팔십팔?
뭐야, 레벨 왜 이래?
그니까 갈가부기니까 물, 번개펀치. 나이스. 번개펀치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루카리오?
뭐야, 루카리오 뭐야 이거?
이로치, 이로치. 러스캐논. 한방? 이벨타르 나와. 데스위.
하하. 데스윙. 보스로라. 데스윙. 오, 뭐야?
뭐야?
메가진화? 아, 다행히 루카리오 메가진화가 아니라 다행이다. 보스로라, 너도 데스, 오, 뭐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데스윙. 피 채우고 버텨 버텨. 오케이.
와, 다행이다.
데스윙으로 다시 피 채워주고 음번. 그럼 여기서 프리저 한번 보여줘야죠. 가라르 프리저. 냉동빔. 나이스 한방.
나이스.
와.
이상의 것도 냉동빔.
나이스.
이게 근데 피카츄? 레벨 팔십팔.
피카츄다.
야, 근데 프리저 세다.
어?
마비 걸렸죠? 아, 움직여 움직여.
안 돼.
아이고. 히드런 나와. 대지의 힘.
어.
와하하하하.
와.
이겼다. 야, 근데 세다. 겨우 이겼어.
음.
다시 얘기를 해볼게요. 여행 중인 트레이너. 강하군. 이 정도는 돼야 알려줄만 하지. 흑이어라고 나도 처음 들어보는 신전이었어. 사막 서쪽 방향에 위치해 있으니 그 신전을 한번 조사해봐. 내 옆에 있는 상자를 열어보게나. 필요할 거야. 힘들게 구했다네. 오, 이 상자 바위? 이게 뭐야?
뭐야?
블럭 자체 이름이 바위야.
저거 뭐에다 쓰는 거지?
사막이면 사막으로 넘어가 보자. 서쪽 방향이면 저쪽 방향인가?
음.
가자 가자. 오, 뭐야?
응?
어? 야, 이런 신전은 처음 보는데, 훈아?
뭐야?
헐.
와, 대박.
용암이 펄펄 끓는데?
야, 그냥 파이어 아니야, 이거? 파이어 동상인가?
똑같은.
이게 흑이어라는 거야? 이건 그냥 파이어인데, 누가 봐도.
우리 바위 받은 건 어떻게 써야 돼?
바위? 오! 아, 여기다 넣나봐.
음.
여기다 넣으면 이게 딱 풀리나 보다.
넣어봐봐.
넣어봐?
음.
넣어볼게. 음? 어? 야, 이게 뭐야?
음?
야, 이게 흑이어야?
오.
야, 대박인데?
와, 신기하게 생겼다.
그니까. 흑이어. 하늘섬. 사막 수호신님. 엄청난 실험을 당하고 있어. 엄청난 실험? 검은 세력을 알아? 네, 압니다. 그들은 뭐라는 존재인지. 너네가 우리 수호신님을 구할 수 있는지 알아봐야겠어. 날 뛰어넘어라. 어, 뭐야, 나 싸움 걸렸어. 리자몽? 야, 포켓몬인데 나한테 배틀을 건다고?
그러네?
아, 그럼 싸워볼게요. 데스윙. 데스윙. 나이스. 리자몽 커. 마기라스. 데스윙. 어, 마기라스는 데스윙이 약하네. 우와, 아파. 아기파동. 이벨타 가겠는데?
힘내.
어, 나 잘못했, 이거 많이 안 통할 텐데. 리프스톰. 메가진화 하고. 나무킹 잘못했어. 내려 한 게 아닌데, 이거.
어떡해.
일단 해야지, 그래도. 싸워야지. 나이스.
오.
카포에라. 오, 리프스톰. 어, 나무킹 쎄.
어.
그래도 많이 했어. 잘했어. 이벨타르, 어, 뭐야, 살아있네? 프리저.
오.
냉동빔. 뭐야, 안 가네? 갈 줄 알았는데.
저기 안 죽네.
그니까. 얼음뭉치.
라이츄. 어, 알로라 라이츄다. 냉동빔. 냉동빔 한 번 더. 우와! 야, 세다. 전설이라 그런가? 멜메탈 도와주, 도와주는 친구들인가? 러스트 캐논. 효과가 별로인데 데미지 많이 들어가죠. 러스트 캐논 한 번 더. 나이스.
오,
거부광. 번개펀치. 어, 아, 멜메탈 쓰러졌네. 볼트로스 나와. 전기로 그냥 사사삭 녹이자. 방전. 역시 상성, 상성 게임이지.
오!
오,
헬가. 너도 방전 한번 당하자. 어?
네.
어, 마비 나이스?
나쁘지 않아.
어, 뭐야, 이긴 거야?
그런 것 같은.
이겼네. 흙이여, 강하네. 이 정도면 소신을 구하는데 희망이 있을 것 같아. 내가 도와줄 테니 나를 데리고 가줘. 아, 그리고 우리 소신님의 성함은 랜드로스야. 내일 해가 뜰 때 새로 출발하는 게 좋을 거야. 음, 보자. 좋았어. 난 너보다 검은 머리 친구가 마음에 들었어. 피씨에 들어가 줄게. 뭐야, 사라졌는데?
응?
검은 머리?
어, 뭐야? 어디 갔어?
검은 머리, 우리, 우리 검은 머리면
나.
너 피씨 봐봐.
에?
스마트폰으로.
어? 들어와 있는데요?
들어왔어? 확인해봐.
네.
봐봐.
어, 나 구경할래.
봐봐요.
오!
오, 앉아있다.
야, 대박이다. 이게 흙이어야.
오호.
흙이어? 뭔가 파이어 짝퉁 같아.
짜, 짜, 짝퉁?
어. 일단은 포켓몬 치료 한번 해주고. 야, 근데 포켓몬이 애들이 점점 세다.
맞아.
집으로 넘어가 주겠습니다. 홈.
음.
야, 그러면 흑이어를 잡았으니까 랜도로스 잡혀있는 데는 흑이어가 알 거 아니야.
그런가?
그렇겠죠?
어, 내일 해가 뜰 때 새로 출발하는 게 좋다고 했으니까 내일 해가 뜰 때겠지? 그러면 다음 녹화겠네?
그러네.
어, 저희 여행가님, 저희 흑이어 잡아왔어요. 흑이어를 잡았다고? 너는 대단한데. 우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보자고. 좋습니다. 그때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 다시 뵙는 걸로 할게요.
다음에 봐.
다음에 봅시다. 그러면 저희가 마지막 신전 랜도로스, 후파도 아니고 그란돈도 아니었어. 훈아.
예상이 다 빗나갔어.
그니까. 아, 근데 이게 이상했던 게 볼트로스랑 토네로스가 나왔잖아, 문지기로.
어,
랜도로스만 안 나오긴 했어.
맞아. 그때 좀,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하긴 했어.
아, 그래? 나는 까먹고 있었어, 그냥.
그래?
<laughs> 어, 그냥 까먹고 있었는데, 아, 이렇게?
이렇게 신전 수호자로 나올 줄 몰랐네.
그러니까 이렇게 신전소신일 줄 몰랐어. 근데 랜도로스가, 여러분, 랜도로스가 볼트러스랑 토네로스랑 다르게 일 티어예요. 그래서인지 신전을 지키는 수호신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럼 내일 해가 뜰 때 출발을 한다 했으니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랜도러스를 구하러 가는 거겠죠? 그럼 다음 녹화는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너노.